자, 여기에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니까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그랬어요. 이게 바로 성삼위일체적 기름 부으심인데 여기에 삼위일체가 다 들어있어요. 자, 주 여호와 성부입니다. 파송하시는 분. 영 그랬어요. 능력을 주시는 분. 성령이에요. 내게 누구? 성자 메시아한테, 나한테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렸다. 성삼위일체가 다 나옵니다. 이, 이, 이 구절에. 자, 지금 삼위일체를 설-, 설명을 할 건데, 참고로 삼위일체를 안 따르는 종교들도 많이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삼위삼체를 주장하는 데가 이게 몰몬교죠. 삼위삼체. 삼위삼체라고 해서 세 개, 아버지, 아들, 성령이 세 개 분리된 신이라고 어, 이렇게, 어, 생각하는 데가 몰몬교예요. 그런데 이런 삼위삼체, 삼신론도 아니고 삼위일체도 아니고 뭔가 좀 이렇게 이상하게 하는데, 여호와만이 유일한 참 하나님이고 예수는 피조물이래. 예수는 피조물, 성령은 비인격적인 힘이고, 여기에서 이제 단일신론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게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아버지, 아들, 성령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그 이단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게 정통 삼위일체가 뭔지. 그 다음에 또 여기 양태론이라는 게 있어요. 모달리즘, 양태론. 하나님은 한 분인데 세 개의 형태로 나타나는 거예요. 마치 물과 얼음과 뭐 수증기처럼 한 가지 본질이 세 가지 형태로 각각 변질이 돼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 이거, 이것도, 어, 이것도 이단입니다. 이거, 이것도 이 삼위일체 개념하고 거리가 멀어요. 하나 동등한 게 세 가지로 변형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는데 아버지 집안에서의 아버지가 다르고 바깥에 직장에서 아버지가 다르고 어, 뭐 교회에서 아버지가 다르고 이렇게 각각 아버지가 똑같은 아버지가 세 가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 모달리즘이에요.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삼위일체 교리는 이렇게 기원 후 백 년에서부터 약 한 팔백 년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쭉 공의회를 거쳐서 삼위일체가 각각 이렇게 발달되어 왔어요. 이게 이제 콘스탄티노플 공의회를 누가 이제 그림으로 그린 건데, 이렇게 공의회라는 것은 여기에 나온 이게 비숍들이죠. 이 비숍들이, 이 church 리더들이 모여가지고 하나 정하는 거야. 이 니케아 공의회가 굉장히 중요한 공의회인데 성자의 신성을 의미했다는 것은 이게 예수님의 신성을 인정했다는 의미에서 니케아 공의회가 굉장히 유명한, 어, 공의회입니다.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 공의회예요. 그래서 이때에 바로 성자가 성부와 동질하다. 호모시우스, 성부와 성자는 동격이다 라고 이렇게 규정을 지은 거예요. 이때. 그 전까지만 해도 동격이 아니라고 했죠. 그러고 나서 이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때 와가지고 완전히 지금과 같은 윤곽이 이제 드러났는데 이 쟁점은 뭐냐면 성령도 하나님이신가 이거예요. 그래서 성령도 완전한 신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한 거죠. 칼케돈 공의회에서 이게 각각의 지명이에요. 지명 콘스탄티노플, 에베소, 칼케돈 이게 각각 지명이에요. 여기에서 모여가지고 이거를 정했다라고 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이때 완전히 하나님, 완전한 인간 한 위격이 정해진 겁니다. 이때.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의 수학적 공식이 완성이 됐다. 아타나시우스 신경, 성부, 성자, 성령이 같은 게 아니죠. 이 성경에도 보면 같지 않은 게 나와요. 예수님이 뭐 기도하는 경우도 많고 아버지 하나님 나를 왜 버리셨나이까 이랬냐고 이제 성령도 이렇게 각기 다른 거지만 성부도 하나님이고 성자도 하나님이고 성령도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하나다. 이게 각각 세계가 따로 되어 있는 게 아니다. 의지도 하나고 능력도 하나고 영원성도 하나다. 이것의 본질은 또 위격하고 다르다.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삼위일체를 지구상에서 완벽하게 이거를 예를 들어서 설명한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 지구상에서 삼위일체를 설명할 수 있을 만한 예가 없어요. 자, 개념은 이거예요. 삼위일체 안에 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거예요. 맞죠? 한 하나님을 예배하죠. 하나님 됨 안에 삼위일체를 고백하는 거죠. 삼위일체를 고백하지 않으면 저 몰몬이나 저 여호와의 증인 되는 거예요. 위격을 혼동하지 않고 본질을 나누지 않는다. 그 본질은 뭐고 위격이 뭐냐? 본질은 같은데 위격은 다르다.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각각을 위격으로 보는 거야. 근데 본질은 하나라는 거야. 성부는 한 위격이요, 성자는 다른 위격이요, 성령은 또 다른 위격이다. 이게 위격이 각각 세 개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부, 성자, 성령의 신성은 하나이며 영광은 동등하고 위엄은 영원하다. 이거 말을 들으면 그럴듯한데 이거를 누구한테 설명하려고 그래보세요. 예를 들어서 저 이슬람 교도들한테 이거 설명하려고 해서 야, 니네들 종교는 왜 이렇게 복잡해? 뭐 이렇게 하나님이 셋이래. 우리는 알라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데. 이렇게 금방 댐벙 나오죠. 이슬람에 있는 사람하고는 이 말 자체가 안 됩니다. 말이 안 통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설명해 보면 삼위일체 트리니티입니다. 동일한 본질이에요. 동일한 본질. consubstantiality예요. 그리스 말로는 호모우시오스예요. 성부, 성자, 성령이 동일한 신적 본질을 공유한다는 거예요. 어디 나와 있냐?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시라 하셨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나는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시느니라 이랬어요. 그러니까 동일한 신적 본질을 공유하는 거 맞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이랬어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리라 했어요. 사도행전 오 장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아나니아에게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갚쳤나 이랬어요. 여기 성령이 나오죠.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성령을 하나님으로 동격을 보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이 동일한 신적 본질을 공유한다라는 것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의 신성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다. 자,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곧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이거는 본질에 대한 거야. 본질이 같다 이거야. 아버지 하나님이나 성자 하나님이나 본질이 같다는 거야. 본질. 태초에부터 있었다 이거야. 성자 하나님도 태초부터 있었고 본질이 같다는 거야. 수적으로 단일성이에요. 신이 세 개라는 삼신론, 아까 삼위삼체 얘기했죠. 그것과 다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perichoresis and one will입니다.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의 세 위격이 서로 내주하고 있고 안으로 교통한다는 거야. 서로 내주하는 관계로서 각 위격이 다른 위격에 온전히 거한다. 그래서 완전히 divine dance라고 표현되는데 서로 완벽한 상호 합체, 한 생명, 한 의지, 한 일을 수행한다. 이걸 영어로 얘기하면 inseparable operation이에요. 성자가 하는 일 같고 성부가 하는 일 같고 성령이 하는 일 같다는 거예요. 각각 따로따로 다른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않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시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로 내 안에 계셔서 그 일을 하시는 것이다. 뭐 알 것도 같은데 실질적으로 예가 없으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보니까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도표로 나타냈는데 어? 성부가 있고 아들이 있고 성령이 있어요. 가운데 갓이 있어. 이게 본질이 하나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굳이 이렇게 표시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아버지는 성령이 아니고 아들은 성령이 아니고 아버지도 또 아들이 아니죠. 아버지도 하나님이고 아들도 하나님이고 성령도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의 아들도 하나님이죠. 근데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제가 원래 컴퓨터 업계에 있었기 때문에 이 발상을 한 거예요. 이 발상을. 이게 컴퓨터를 아는 우리 저 몇몇 사람은 이해를 할 거예요. 컴퓨터를 아는 사람은 아, 이해가 되는데 제가 이게 신학교 다닐 때 이거를 교수님하고 신학생들하고 설명을 했는데 아무도 못 알아듣더라고. 아무도 못 알아들어서 그냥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이거라도 설명을 해야지. 지금 새로운 신세대들은 이거를 어, 이거를 또 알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어, 뭐라도 설명을 해야지 지금 예를 들 만한 게 없어요. 진짜 삼위일체는. 그리고 제가 메시지에도 남겼듯이 한국의 내노라는 신학자가 삼위일체를 설명을 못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대부분이 아마 그래요. 실제로 이거 설명하라고 그러면 상당히 어려운 개념입니다. 이게 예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게 잘 들어보세요. 컴퓨터 세계에 이런 Active Active Sub Cluster라는 게 있어요. Active Active Sub Cluster. 이, 이걸 말 자체 이제 어려운 거예요. Active Active Sub Cluster. 요거는 조금 이따 이제 놔두고 서버 A, 서버 B, 서버 C라는 거.
요 이제 서버 얘기가 나오니까 요것도 이제 서버가 뭐야? 서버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늘상 쓰는 이런 그 컴퓨터나 가정에서 쓰는 그런 그 랩탑 컴퓨터나 뭐 이, 이, 이런 그 일반 컴퓨터가 아니라 회사 레벨에 가서 보면은 굉장히 파워풀한 용량도 크고 거기에 온갖 프로그램 다 깔려 있고 어 그렇게 이제 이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큰, 큰 용량의 컴퓨터를 보고 서버라고 부릅니다. 아마존에 들어가서 물건을 사잖아요. 그러면 그 모든 처리를 서버에서 다 합니다. 서버에서. 각 서버들이 다 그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각 서버 속에는 operating system, 윈도우, 윈도우, 뭐 리눅스면 리눅스, 유닉스면 리눅스, operating system이 다 들어가 있고, 뭐 애플, 애플이면 애플 operating system 이런 게 들어가 있고, 거기에 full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데이터를 저장하는 곳이죠. 데이터. 내 데이터가 있어야 서버에서 일 처리를 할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이 그거를 처리하는 각각의 어플리케이션 로직이 있, 있을 거 아니겠어요? 아마존에도 물건 오더 하려면 굉장히 복잡한 로직이 있어야 되잖아요. 물건 오더했다가 뭐 취소할 수도 있고, 어? 그것이 각각 어떻게 delivery 된다, 뭐 그런 상황도 체크를 해야 되고, 그런 모든 일을 감당하는 그런 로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로직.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많지만, 간단하게 이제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는 곳이 서버입니다. 그래서 뭔가 어, request를 했을 때, 뭔가 request 했을 때 그 서비스를 만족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서버예요. 근데 이런 서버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있다는 거죠. 굉장히 뭐, 뭐 수백만 대가 있습니다. 수백만, 수천만 대가 있어요. 지구상에 서버가. 근데 세 개의 큰 서버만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서버 A, 서버 B, 서버 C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서버 A를 돌리고 하려면 각각 이 내에 들어가는 주소가 있어야 됩니다. 서버 A를 알 수 있는 주소가 있어야 돼요. 또 서버 B를 알 수 있는 주소가 있어야 되고 서버 C를 알 수 있는 주소가 있어야 돼요. 그거를 어려운 말로 아이피 address라고 부릅니다. 아이피 address라는 게 있어가지고 각각 서버 A도 아이피 address가 있고 서버 B도 아이피 address가 있고 서버 C도 아이피 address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피 address를 가지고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virtual 아이피 address가 있다는 건 뭐냐면 이 아이피 address 하나 가지고 virtual로 된 가상 아이피 address 하나를 가지고 서버 A도 가고 서버 B도 가고 서버 C도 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로, 하나님 하나로 virtual 아이피 address가 하나의 하나님 개념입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 삼격이 있는 거죠. 성부, 성자, 성령이 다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손님의 입장으로 봤을 땐, 우리의 입장으로 봤을 땐 이 하나님 하나를 찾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를 찾으면 이 안에서는 이렇게 세 개가 다 이제 각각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의 본질을 가지고 있다. 이 아이피 address 하나 가지고 하나의 본질을 가지고 있지만 서버 A, 서버 B, 서버 C는 동일 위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동일해. 이거의 능력이나 이거의 능력이나 이거의 능력이 동일합니다. 동일해.
그래서 위격이 동일하다. 그러면 이게 서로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 서버 A, 서버 B, 서버 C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딴소리 안 하죠. 만약에 여기에 했을 때의 결과와 여기 했을 때 결과와 여기 했을 때 결과가 서로 다르면 어떻게 됩니까? 손님들이 굉장히 화를 내겠죠. 야, 이쪽에 하고 왜 이렇게 다르냐 결과가. 자, 이거를 우리식으로 바꾸면 우리가 하나님한테 request를 하든 성자 하나님한테 request 하든 성령님한테 req-, 뭔가를 request 하든 그 결과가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성자 하나님 딴소리하고 성부 하나님 딴소리하고 성령 하나님 딴소리하면 그거는 한 하나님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 컴퓨터 내에서 내부적으로 뭐가 돌아가야 되냐면 서로 synchronization이 돌아가는 거예요. Synchronization. 서버 A와 서버 B, 서버 C가 서로 synchronization 되어야 돼요. 그래서 서로 항상 똑같은 데이터를 가질 수 있게끔, 똑같은 상태를 유지하게끔 그것도 real time으로 synchronization이 돼야 됩니다. Real time으로 synchronization이 되면 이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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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똑같아지는 겁니다. 이거를 보고 어려운 말로 Zero Latency Synchronization, Perichoresis, perichoresis라고 그랬잖아요. 완전한 상호 내주라고 그랬잖아요. 완전한 상호 내주. 그리고 이 virtual 아이피 address로 표시하는 거는 세 위격이지만 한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세 위격이지만 한 하나님. 이거를 전체를 이렇게 통과하는 이런 시스템을 보고 Active Active Server Cluster라고 부릅니다. 사실 뭐 Active Passive Server Cluster라는 것도 있고 이러지만 이거는 Active Active Server Cluster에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을 다른 그림으로 그리게 되면 Trinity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Father가 있고 Son이 있고 Holy Spirit이 있습니다. 이것이 서로 perichoresis, 컴퓨터적으로는 real time synchronization이 되는 거예요. Real time synchronization이 되고 우리의 용어로 하면 perichoresis가 되는 거고, 앞서도 얘기했듯이 이거에 가지고 있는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삼위일체를 다 설명할 수가 없죠, 이거 가지고. 그렇지만 그나마 이것으로라도 설명하면 알아듣는 사람은, 컴퓨터를 알아듣는 사람은 삼위일체 개념이 머릿속에 잡힌다 이거예요.
성경의 현장을 찾아가는 여기는 KenAn TV. 성경의 현장을 찾아가는 여기는 KenAn TV. From Egypt 노예의 삶을 끝내고 홍해를 건너 물샘 가득한 엘림을 지나 불과 구름 기둥 따라 광야 지나 마침내 다다른 시내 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말씀은 진실된 믿음의 기록. 우리는 진리의 길을 찾아가는 Exodus Academy. 이 땅에.